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윗과요나단 황국명 목사입니다. 유튜브의 새로운 코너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제목은 찬양수다방 웃긴데입니다. <laughs> 웃긴데는 우리끼리 얘긴데의 준말이고요. 이 찬양 사역과 관계된, 예배 사역과 관계된 얘기, 우리끼리 하는 얘기들을 아주 편하게 해보려 합니다. 때로는 웃기기도 하고요. <laughs> 코로나19로 인해서 현장 사역이 막혀지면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는데, 저희들은 집회 사역을 통해서 교회에서 주시는 사례, 또 현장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구매해 주시는 음반 수익금, 이것이 우리 생활비인데 생활비가 없잖아요. 그래서 후배들이 유튜브를 하면 돈이 생긴다고 그래서 <laughs> 시작해봤는데, 이게 음악 콘텐츠, 특히나 CCM 콘텐츠로는 아무리 노력해봐야 이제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수익이 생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사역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이것이 내 목회다, 이것이 내 사역이다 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이 불렀던 옛날 노래들을 다시 리메이크하기도 하고, 또 제가 집회 때 방송 때 불렀던 노래들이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걸 이제 편집해서 한 곡씩 내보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도 시작을 했고요. 그런데 다른 유튜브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살펴보다가 제 후배 중에 아주 잘하는 사역자가 하는 프로그램을 보게 됐어요. 찬양 사역자를 초청해서 같이 얘기도 하고 또 노래도 듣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진행자보다도 선배 사역자가 나왔습니다. 얘기를 하다가 이제 찬양을 해야지요. 무슨 노래 하실 건가요? 그랬더니 노래 제목을 얘기했어요. 근데 후배 사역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게 진정한 CCM이죠. 예배 찬양이 아닌. 이 얘기를 하자마자 선배 사역자가 아우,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삶이 예배인데 삶 속에서 우리가 무슨 노래를 하든지 그게 예배 찬양이 되는 거지 무슨 CCM과 예배 찬양을 나누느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후배 사역자가 멈칫하다가 <laughs> 자기는 미국의 CCM에 나누는 카테고리를 얘기한 거라고 하는 얘기를 보면서 재밌기도 하고, 야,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CCM과 예배 찬양이 과연 같은 것인가? 사실 이런 얘기를 어디서 배워본 적도 없고 누가 강의해 준 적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우리가 단편적인 지식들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야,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80년대부터 세미나를 해왔어요. 그때는 찬양 사역자 중에 목회자는 저밖에 없기 때문에 경배와 찬양이 시작되면서 경배와 찬양 세미나 해달라, 또 락, 뉴에이지 이런 음악에 대한 폐해성이 매스컴에 많이 소개되면서 저한테 그런 세미나를 해달라, 또 열린 예배 열풍이 불면서 열린 예배 세미나를 해달라, 심지어는 어느 신학교에서 교회 음악이라는 과목을 가지고 강의를 해달라고 그래서 몇 년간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강의를 하거나 세미나를 하려면 제가 공부를 해야 되니까 당시에 교회 음악 또 찬양에 관련된 모든 책들을 사서 열심히 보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미나를 했는데 참 재미있기도 했지만 회의가 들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정작 들어야 될 분들이 목사님들이신데 목사님들은 그냥 세미나에 참석 안 하시고 찬양팀만 듣다 보니까 찬양팀들이 목사님을 판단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세미나가 교회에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혼란을 주겠다 싶어서 세미나를 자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이런 얘기를 좀 나눠야 되겠다. 혼란이 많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세미나를 하자니 너무 딱딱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수다방을 통해서 그냥 웃기기도 하고 재미있게도 얘기하고, 얘기하다가 또 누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또 불러서 같이 영상을 통해서 토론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CCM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나요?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복음성가라고 그랬는데 요즘은 CCM이라고 그래요. 뭔 차이가 있지요? 그냥 영어가 고상해 보이니까 하는 건가요? 옛날에는 복음성가를 예배 시간에 못 부르게 했습니다. 몰래 숨어서 했어요. 그러다가 조금 이 복음성가를 많이 부르면서 예배 시간에는, 특히나 대예배 시간에는 복음성가를 못 부르게 했어요. 그러다가 수요일이나 금요일 예배 때는 그래도 조금 허용을 했는데 지금은 찬송가 외에는 거의가 우리가 복음성가라고 얘기하고 또 CCM이라고 얘기하지만 예배 때마다 그걸 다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옛날에 하나님께서 주일 대예배 때는 복음성가를 안 받으시고 찬송가만 받으셨고 수요일이나 금요일 예배 때는 복음성가를 받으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했나요? 그리고 옛날에는 복음성가를 예배 시간에 안 받으시다가 지금 시대가 변했으니까 하나님이 받기로 작정하셔서 지금 그렇게 다 하고 있을까요? <laughs> 이런 문제들이 정리가 되지 않은 채 너무 혼란스럽게 한국 교회에 팽배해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예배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는 찬양의 칼자루를 목사님들이 쥐고 계셔서 저희가 부른 노래들을 목사님들이 은혜 받으시고 예배 시간에 많이 부르셨어요. 그래서 저희 노래가 굉장히 히트했는데 지금은 음반을 만들어도 저희 노래가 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찬양팀들이 찬양의 칼자루를 쥐고 있는데 그들은 대부분 마커스라든가 제이어스라든가 이런 찬양 예배하는 팀들의 노래를 대부분 부르고 있어요. 기존 가수들이 이제는 음반을 못 만듭니다. 음반 시장도 죽었지만. 그러면 저희가 부른 노래는 찬양 예배 때 부르면 안 되고 마커스 같은 찬양 예배 사역을 하는 팀들이 하면 다 예배곡인가요? 사실 그들의 노래를 분석해보면 예배에 쓸 수 없는 노래들도 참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부른 거는 젊은 세대는 다 예배 찬양이고 저희가 부른 것은 그거는 복음성가고 CCM이고 이렇게 취급해버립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기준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세미나로 했다가는 지금도 딱딱해져 가기 시작하는데 <laughs> 아무도 듣지 않을 것 같아서 찬양 수다방을 통해서 이렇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런 주제로 얘기하면 같이 얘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그러면 줌이나 이런 영상을 통해서 같이 얘기도 하고 토론도 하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아무튼 찬양수다방 웃낀데 앞으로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